잘 부른 노래.
이 애들이 그냥
뭔데?
어디 어디?
뭐 있어?
그냥 세상
아빠 힘내세요 해야지.
그래. 애기랑 같이.
사랑이라는 건 하나도
아빠 요즘 힘.
엄마 아빠가 술을 다 그렇게 술래면 힘들겠어. 아니 그런데 한 그루 우연히 일찍 피웠었어요.
너나 나나
그래.
다 보였어.
자, 할머니 나연이가 아빠 힘내세요 노래 불러준대요.
어, 그래. 시작 해봐.
자, 일어서.
아유, 애기는 안 하고?
어, 글쎄.
애기는 안 해? 애기랑 같이 해.
일어서.
쟤는 요새 저 낯가리느라고 이상해.
나은이는 나은이는 부끄럽대요.
왜 저러는지 모르겠어.
야구 보고 아까 안동이라고 그랬는데
아빠 잡아줄게요. 자, 예쁜 공주님 무대로.
자, 해봐.
안동이는 씨, 안동이지.
시, 시, 시작.
그 경상도인데.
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얼른 문을 열었더니 그토록 기다리던 아빠가
그때는 내 진짜 어떤 때 어떤 때는
왜?
세상이라는 건
눈앞에 서 계셨죠. 너무나 반가워 웃으며 아빠하고 불렀는데 어쩐지 오늘 아빠의 얼굴이 오래 보이네요.
내 딸들을 내가 죽이 살지 알아야 되는데 이 자식은 자기한테 일제 팔째 태어나라니 내 세상에
무슨 일이 생겼나요? 무슨 걱정 있나요? 아무래도 안 되는 일 오늘 있었나요? 아빠 힘내세요. 우리가 있잖아요.
세상 사는
아빠 힘내세요.
몰라.
우리가 있어요.
애들이 얼마나 노력하고 얼마나 쫓겨하고 잘 사는지
아이고, 잘했어요.
힘내세요, 아빠.
와, 아빠 힘난다.
<laughs>
이런 거잖아.
아빠 힘난다.